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오늘 제가 상품화 시킨 차량은 제네시스 G80 2만 킬로가 안 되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같이 한번 보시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을 보셨는데요. 요게 이제 일반적인 G80 차량하고 모양새가 좀 틀리죠. 이게 상당히 그 그릴이나 이런 게 다 틀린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지금 일단 등록증에 보시면 이 차량은 2019년 10월에 등록된 2020년형 차량이고요. 정식 등급은 G80 3.3 럭셔리 4륜 스페셜입니다. 2륜이 아니고 4륜. 4륜 하면은 이게 옵션이 한 250만원 정도는 추가가 됐다고 봐야 되고요. 거기에 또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간 옵션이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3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차량 자체가 앞에가 그릴하고 그 다음에 앞에 범퍼가 다 틀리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그 옵션이 한 150만원 정도가 추가가 돼서 그렇고요. 요것뿐만 아니고 이제 옆에 그 휠도 다크 휠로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머플러도 듀얼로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8,500km 정도 탔고요. 완전 무사고에 앞에 보시면은 스마트 크루즈를 있고 헤드업 있고 그 다음에 안에 추가적인 옵션들이 풍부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신차 가격은 이게 출고 당시에 5,550만원 정도 했는데요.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드리려고 하는 가격은 4,250만원이 되겠습니다. 4,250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요게 이제 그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3가 들어갔다고 했는데요. 보시면 이제 앞에 그 범퍼 자체가 일반 G80하고 좀 틀리고요. 밑에 있는 그릴도 여기 옵션 따라 들어간 겁니다. 요 그릴 앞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하고 스마트 크루즈 센서가 장착이 돼서 전방 추돌 당시를 발생했을 때 운전자를 보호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 보시면은 헤드램프가 지금 LED가 비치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이제 아까 그 추가로 들어간 건데요. 다크 휠 해가지고 휠 자체가 좀 어두운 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는 이제 18,000km 탔으니까 뭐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에 후측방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도 마찬가지로 다크 휠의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자, 뒤쪽도 보시면은 G80 3.3 H트랙 4륜이죠. 이것도 한 옵션이 250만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까지 장착이 된 G80 4륜 럭셔리 스페셜 차량입니다. 자, 앞쪽에 도어에 보시면은 스마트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옵션이 풍부하니까 당연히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운전석 도어도 상당히 깔끔하고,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후측방 차선 이탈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지금 18,564km, 18,564km. 2019년 10월에 등록이 됐으니까 지금 2년이 좀 넘었는데요. 어쨌든 주행거리는 상당히 짧습니다. 그죠? 거기다 완전 무사고에 제조사의 AS까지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공조기 쪽은 아주 모던하면서도 상당히 좀 뒷품이 있어 보이는데요. 중간에 이제 그 아날로그 시계를 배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반적으로 모든 옵션들을 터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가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2019년 10월에 등록된 18,564km를 탄 차량이고요. 전성수 상품용으로 제가 상품으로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정식 명칭은 G80 3.3 4륜 럭셔리 스페셜에다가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에는 147만원짜리를 추가 옵션을 해서 앞에 범퍼하고 그릴, 그 다음에 휠, 그 다음에 머플러가 이제 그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에 맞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smart cruise control이 있고, 여기에 보시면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해가지고 운전석에서 내비게이션 간단하게 보시면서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조사 AS도 남아 있고요. 신차 출고 당시에는 5,550만원 정도 했는데 오늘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리려고 하는 가격은 4,250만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고 제조사 AS까지 남아있는 주행거리 짧은 차량입니다. 신차가 5,550만원짜리를 4,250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차량 금액이 좀 부담이 되시죠? 그래서 이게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오시면은 전액 할부 또는 일부 할부를 통해서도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타고가에 계시는 차와 대차를 통해서도 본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 차량은 차주가 저 전성수기 때문에 오시면은 뭐 추가적으로 알선 수수료나 부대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또한 지금 상당히 반응이 좋은데요. 저희 싸다카는 지금 매칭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과 금액대를 말씀을 해주시면 전국에 있는 20여만 대의 상품화된 차량 중에서 사고 부위하고 성능 상태, 그 다음에 허위 매물 여부를 판단을 하고요. 차주와 직접 통화를 해서 차량 가격까지 최대한 흥정을 해서 차주와 고객님을 직접 연결시켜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지금 전화가 상당히 많이 오고 그 다음에 구매하신 우리 고객님들의 만족도도 상당히 높거든요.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